대통령으로 알고도 뽑은 강남 사람, 분당 사람이 너무 지금도 원망스럽습니다. 그러나 그들도 제가 여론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조금씩 자기들도 느끼고 있습니다. 대놓고 표출은 안 하지만 저의 이야기에 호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송통신대를 다닐 때 과제물로, 작년 과제물로 알리백에 대해서 했는데 한전에 들어가서 보니, 한국전력에 들어가서 보니 알리백이라는 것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한 엘지전자에서는, 엘지그룹에서는 이미 알리백을 다 준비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, 그러나 삼성, 삼성에서는 공장을 여러 군데 짓는 바람에 아직 그것을 실천하지 하기에는 아직 멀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잘 돼 있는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윤석열은 방사능을 아주 옹호하고 있습니다. 방사능이란 것은 핵, 전자, 핵은 전자, 핵과 전자가 있는데 그 핵이라는 것은 하느님이 만든 작품이 아니고 인간이 만든 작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릴 수 없고 자연으로 돌릴 수 없는 성질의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이미 오염된 핵으로 오염된 방사능 오염수는 오염수가 아니라 이미, 이미 못 쓰는 물이기 때문입니다.